자, 여러 물체의 운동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수업 시간에 했던 거 잠깐 복습해 보면요. 자, 두 물체를 십오 뉴턴으로 당깁니다. 그러면 맨 처음에 가속도를 구하는 겁니다. 가속도를 구할 때는 한 덩어리 취급합니다. 두 물체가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어, 오 킬로그램이죠. 그리고 십오 뉴턴이니까 가속도는 삼. 두 번째는 알짜힘을 표시하는 겁니다. 알짜힘 F는 엠에이. A는 이미 삼을 구했죠? 그러면 삼 뉴턴은 삼 킬로그램은 구 뉴턴, 이 킬로그램은 육 뉴턴인데 둘 다 오른쪽으로 움직이니까 이렇게 표시하면 끝났죠. 네. 자, 마지막으로 T, 장력을 구해 볼게요. 장력은 자, 삼 킬로그램은 이가 줄을 통해서 당깁니다. 그러면 삼 킬로그램도 이 킬로그램을 줄을 통해서 당기고 힘의 크기는 티티 똑같겠죠. 자, 그 다음에 T를 구해 봅시다. 따로따로 떼놓고 보세요. 뒤에 있는 삼 킬로그램은 T만 작용하는데 물론 중력과 수직항력도 있는데 힘의 평형이니까 표시를 안 했어요. 수평 방향 힘만 T가 작용, 마찰이 없습니다. 그래서 T만 있으니까 구가 T가 되는 거죠. 예. 그럼 T는 구네요. 그럼 얘도 구네요. 그러면 앞에 있는 놈만 딱 따로 보세요. 이게 지워버려. 지워버리고 따로 봅니다. 그러면 앞으로 십오, 뒤로 구니까 더하면 앞으로 육이 되죠. 그래서 장력은 구 뉴턴임을 우리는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나머지 물체도 여러분이 한번 연습해 보시고, 예, 수업 시간에 보겠습니다.